유류분 변호사 조력을 받아 해결한 사례 확인을. 상속재산과 관련한 분쟁이 해결되지 않아 소송으로 이어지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피상속인이 재혼한 배우자에게 더 많은 재산을 증여하였거나 특정 자녀에게만 많은 상속재산을 주었다면 유류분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권리를 찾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유류분이란 상속재산 분배 과정에서 정당한 몫을 받지 못할 경우 상속인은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때 다양한 요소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사안을 면밀히 살펴 대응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민법에서는 유류분을 인정받을 수 있는 상속순위를 규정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1순위는 피상속인의 자녀, 배우자이며 2순위자는 직계존속입니다. 만약 1순위, 2순위자가 없다면 피상속인의 형제자매가 3순위가 된다고 하였습니다. 유류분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피상속인의 재산 규모를 파악해야 하겠는데요. 해당 소송은 피상속인의 유증, 증여 사실이 있어야 청구가 가능하고 이러한 과정이 없었다면 모든 상속인에게 공평하게 증여가 이루어진다고 하였습니다. 유류분 변호사는 자신의 권리가 침해되었다는 사실을 인지한 날을 기준으로 1년, 상속이 개시된 날로부터 10년 이내에 소송을 청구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최근 판례를 살펴보면 오랜 기간 투병 생활을 한 부모님의 간병을 도맡아온 아들 김 씨에게 피상속인이 전 재산을 증여하였는데요. 평소 연락을 하지 않고 지내던 누나가 본인의 권리를 주장하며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재판부는 상속인의 특별부양이 인정되어 유증을 받게 되었으므로 아들 김 씨에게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최소 상속 금액만을 누나에게 돌려줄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섣불리 대응한다면 불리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자신의 권리를 요구할 수 있는 상황인지 파악하여 소송을 진행해야 합니다. 또한 재산 내역, 금융거래 내역 등 명확한 증거를 확보해야 하므로 유류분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해결 방향성을 수립하는 것이 좋다고 하였습니다. 사례를 살펴보면 고인 기혁 씨는 3억 원의 채무와 10억 원에 해당하는 부동산을 남겼다고 하였습니다. 피상속인은 상속인 니은 씨에게 생전 5억 원을 증여하였으며 나머지 상속인 디귿 씨에게는 재산을 증여하지 않았습니다. 니은 씨는 고인이 남긴 나머지 재산 또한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하였으며 사실을 알게 된 디귿 씨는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유류분 변호사는 피상속인이 특정 자녀에게만 재산을 물려주겠다고 유언하고 나머지 자녀에게도 규정에 따라 상속재산을 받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살펴보면 가 씨의 부모님은 장남에게 모든 재산을 상속하겠다고 유언을 남겼고 이를 인정할 수 없었던 가 씨는 형에게 재산을 공평하게 분배해 줄 것을 요구하였지만 거절당하였습니다. 가 씨는 권리를 찾기 위하여 법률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법률 대리인은 피상속인이 사망하기 전까지 가 씨가 지극정성으로 돌보았으며 생활비의 상당한 부분을 지원하였다는 점을 적극적으로 피력하였습니다. 법률 대리인은 가 씨의 유류분 상속분과 법정 상속분을 인정받아야 한다고 주장하였는데요.
적극적인 변론 덕분에 가씨의 권리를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살펴보면 가정 형편이 어려웠던 장녀 희욱 씨는 부모님을 돕기 위하여 일찍 취업 전선에 뛰어들었다고 하였습니다. 동생은 누나 덕분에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었고 원하는 회사에 취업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상속재산을 증여하는 과정에서 속상함을 느끼게 되었다고 하였는데요. 피상속인이 보유하고 있던 건물이 모두 동생에게 증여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유류분 변호사의 조력을 받게 되었습니다. 법률 대리인은 소멸시효가 경과되지 않은 사안인지 살폈는데요. 기간 내에 권리를 행사하지 않을 경우 무효가 될 수 있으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해외 거주 등 여러 가지 사정으로 피상속인의 사망 소식을 늦게 알게 되었거나 사전 증여에 대한 부분을 알지 못하였다고 하더라도 소멸시효가 지났다면 권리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변호인은 장녀 희욱 씨가 노력한 덕분에 가정 형편이 나아질 수 있었다는 점, 상당 기간 부모님을 봉양하였다는 점 등을 적극적으로 피력하였으며 법정 상속분에 따라 재산을 분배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유류분 변호사는 사전 증여를 입증할 수 있는 명확한 증거 자료를 제출하여 대응하였습니다. 대법원 통계 자료를 확인하면 2020년 유류분 반환 소송 건수가 12년 전과 비교하여 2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피상속인이 사망한 후 재산 증여 과정에서 자신의 권리가 침해되었다면 법적으로 규정된 유류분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가족들 간의 첨예한 대립이 이어질 수 있으므로 체계적인 전략을 세워 접근해야 한다고 하였는데요. 세금, 시기, 재산 규모, 대상, 소멸시효, 상속순위 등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해야 긍정적인 결과를 끌어낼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정당한 권리를 찾고 싶다면 신속히 법률 대리인의 조력을 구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재판부에서는 일반적 기여에 해당하는 사유에 대해서는 특별기여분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랜 기간 부모님을 간호하였다고 하더라도 부양 의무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여 기여분을 인정하지 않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통상적 기여가 아닌 특별한 기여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었는지 검토하여 권리를 주장해야 합니다. 더불어 상속인에게 불공평한 증여가 있었다는 사실이 명백히 입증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최근 불효자 방지법, 부활화법 등이 논의되면서 기여분에 대한 재판부의 시각이 변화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다양한 판결 내용을 검토하는 것이 필요하며 상속소송에 대한 풍부한 경험을 갖춘 변호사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많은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는 법무법인 에이엘은 맞춤형 상담을 통해 유리한 결과를 끌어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이미지를 통해 상속 전문 변호사의 솔루션을 받아볼 수 있으므로 최선의 결과를 도출해 보시기 바랍니다.